엄청 많아졌어. 좋아, 당첨. 이거 그거다. 불고기. 와, 맛있겠다. 소스 진짜 맛있다. 완성. 이렇게 해서 줄게. 미국 살면 장 보는 게 오늘은 삼겹살만 사러 왔어요. 와, 지금 벌써 할로윈 제품이 나왔어요. 너무 귀엽다.
94불이래.
이쁘다. 귀엽지?
그런가?
어. 아, 이게 철이야, 이렇게.
엄마, 나 이거.
어. 오. 터키랑. 좀 무섭다.
얘 귀여운. <laughs>
<laughs> 골라주세요. 비계 없는 걸로. 모양이 이쁜가요?
오, 나쁘지 않아.
나쁘지 않아. 이거 어때?
이거.
좋아, 당첨. 수박이 원래 한 줄 있었는데 엄청 많아졌어. 보여, 여보?
어차피 가운데 거도 못 고르잖아, 저거는.
꽉 찼다.
배꼽 봤어?
아빠 이거 괜찮은데?
<laughs>
큰 걸로?
일단 큰 걸로. 우와, 이거 그거다. 불고기. 이거 하나 사가야 되겠다. 쌀 필요 없어. 불고기니. 이렇게. 불고기. 이거 불고기. 하면 되지. 오, 물 봐. 가자, 가자.
이거 시식하고 있던데,
아, 요거? 이거 맛있어.
이거 다 먹을 때만
천연 과즙이 들어있어서 엄마가 맥주 땡길 때 이거 먹으려고요. 이거 뭐야?
불닭볶음면 너무
짜장면인 줄 알아. Korean BBQ. 믿을 수는 없네. 맛이 이거 너무 궁금하다, 이거. 누가 여기다 불닭도 놓고 갔어. 궁금하긴 하다. 이거 하나 살까? 으아. 으아. 딱 요만큼 샀다.
Please begin scanning.
맛있는 냄새 난다. 오늘의 점심은 햄버거예요. 오호, 땅.
이게 야채 안 드는 거야.
야채 받아서 빼도 되는데. 와, 맛있겠다.
음.
버거가 이렇게 생겼어. 요 안에 여기 소스를 넣어야 되지.
그 햄버거는?
그렇게도 먹고 저렇게도 먹고 하던데?
소스 넣으니까 훨씬 맛있다.
응. 이 정도면 되겠지?
이 소스 진짜 맛있다.
맛있지?
그래서 이걸 사가는구나.
응.
소스 완전 강추다.
응.
맛있네.
그지? 바베큐. 이쪽은 삼겹살, 이쪽은 수육용.
이거
코스트코에서 마늘을 못 산 죄로 <laughs> 지금 계속 이렇게 까고 있어요. 마늘 지옥. 콩불 양념 해볼게요. 얘도 같이 먹을 수 있어서 좀 고춧가루 2개만. 콩불 양념 완성. 돼지고기 한 350g 정도. 이게 대패면 좋은데 여긴 대패 삼겹 사러 가기 그러니까 아까상 삼겹살 얇게 잘랐어요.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은 양파 먼저 넣고, 그다음에 파. 뚜껑을 덮어서 한 3분. 3분 익히겠습니다. 뚜껑. 이제 여기서부터 볶을게요. 숨이 좀 죽어가지고 볶으면서 센 불로 수분을 날릴게요. 깨 뿌리면 완성. 간단한데 너무 맛있는 맛이에요.
응.
오늘은 저녁이 좀 늦었네. 마늘 까다가. 마늘 넣어야 맛있어요. 고추장이랑 고춧가루랑 하나씩 덜 넣었는데도 칼칼하다.
맛있네.
그동안 콩나물 맨날 아껴 먹다가 역시 H마트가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.
너무 맛있다.
아침에 보니까 위에서 배송이 와서 이건 H마트에도 있는데 저번에 깜빡해서 이런 거 옥수수, 삶은 옥수수, 옥수수 2개, 이런 거 옥수수면 가끔 마라탕 할 때 이 애기가 이게 부드러워서 잘 먹거든요. 요리할 때 쓰이는 전분가루.
무거워. 오렌지. 이렇게 이거는 붉은 고추. 김치 만들다 보니까 고추가 없어가지고 고추 시켰고요. 이거는 평이 좋다는 쌀국수. 저번에 쌀국수 먹으려고 보니까 국수가 없더라고요. 여름이니까 국수 해 먹으려고 동치미 국수. 이것도 H마트에 있긴 한데 이것저것 사다 보면 매일 까먹고 그냥 와요. 냉장고에 없으면 안 되는 두부. 감자도 대형마트는 이거 한 2배 정도 돼서 그냥 여기서 시켰어요. 이거는 메론인데 노란색 안에 같이 시켰습니다. 미국 살면 제일 자주 있는 게 장 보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산 불고기 이걸로 아침 먹으려고요. 한국에서 파는 양념 맛이랑 비슷할지 한번 구워볼게요. 좀 두꺼워요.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불고기는 아니에요. 이거 길이 봐요. 너무 길어. 이따가 익힌 다음에 잘라줄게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주겠습니다. 어디서 이렇게 날아다녀?
음,
이거 불고기 코스트코에서 샀는데 맛있어?
맛있어.
엄마가 한 것보다 달아서 그래. 달지?
음.
이게 코스트코 불고기인데 먹어볼게요. <laughs> 맛있는데 제 입맛에는 되게 달아요. 미국 사람 이렇게 단 걸 좋아하나? 아들은 너무 좋아했고 이거 먹을 때 뭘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야채랑 이런 걸 많이 넣어가지고 이 단맛을 좀 중화시켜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달아. 엄마한테는. 오늘은 간단히 들기름 두부구이 해서 먹을 거예요. 좀 들기름. 거의 굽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살짝 구워서 먹을 거예요. 이거 또 다른 메뉴. 지금 김치찜 했거든요. 압력솥으로 해가지고 간단히 먹으려고. 목살 김치찜이 제일 쉬운 것 같아. 오늘은 요리하기가 귀찮았는데 그냥 간단하게 목살 넣고 김치 넣고 찌면은 다 맛있죠 뭐. 이렇게.
이러면 완전 밥도둑.